이 옆에 쪽에서도 제가 한 20 몇 억에 사준 게 있는데 80억에서 100억 정도는 차익 실현을 해드린 분도 계시고. 안녕하세요. 엠스티비의 김 대표.
장이사입니다.
야, 자, 장이사님.
네.
자, 여기 우리가 논현동에 왔잖아요.
네.
논현동에 댓글을 보니까 논현동에 건물 잘못 샀나 봐요. 들어가면 못 나오는 곳, 구성하기 힘들었고 매각하기 힘들었고 이런 말씀을 많이 해요. 어떤 누가 김 대표한테 어떤 부동산이 좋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물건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른 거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저렴해서 급매로 매각되는 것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런 댓글을 달리니까 논현동에 대한 임장을 할 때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고생을 하셨길래 그런 댓글 달면 어떻게 <laughs> 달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시간을 들여서 댓글을 달아놨는데 이 댓글에 대한 것들을 피드백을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못 다는 댓글도 있어요, 솔직히. 이 옆에 쪽에서도 제가 한 20 몇 억에 사준 게 있는데 시기상 어느 정도면 팔리겠다 하더라도 뭐 한 80억에서 100억 정도는 차익 실현을 해드린 분도 계시고 그런 게 좀 연상이 돼서 뭐 서두에 좀 많이 깔아봤습니다.
네. 네.
이제 우리 장이사하고 여기에 신축이 있더라고요. 따끈따끈하게 신축을 해놨는데 임대 구성이 또
임대가 1층 빼고는 통사옥으로 맞춰졌습니다.
아, 1층 빼고 매매가가 지금 얼마예요?
네. 98억입니다.
98억?
네.
아, 98억. 업종이 지금 구성된 게 어떤 업종으로 구성이 된 거예요?
1층 빼고 전체가 엔터사로.
아, 저희 회사도 행정동이 논현동이잖아요. 논현동은 참 색깔이 참 다른 지역보다 다 믹스돼 있는 것 같아요.
네, <laughs> 진짜.
그죠? 차들이 굉장히 많고 주거하시는 분도 많아서 그래서 여기에 상주하는 인원들이 많을 수도 있죠. 그죠? 뭐 차를 갖다가 뭐 계단 위에다 올려놨네요.
가벼운 차라 그냥 들어서 옮긴 것 같거든요.
그죠? 아, 이걸 어떻게 계단 위에다 <laughs> 올려놨지? 우리 한 3명이서 들면 좀 들릴 수도 있... 아, 외장이 되게 화려하다. 대리석인데 이게 타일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이게 화려하다.
조명 같은 것도 이렇게 앤틱한 조명을 사용을 했네요. 아, 여기 4대 될 수 있는데 6대까지 됐네요.
아, 장난이 아니다.
<clears throat> 주차 때문에 임대가 들어온 것 같아요. 법정은 지금 5대인데 지금 보는 것만 7대, 8대, 9대, 계단까지 9대입니다.
야, 이 정도 70평대 뭐 9대 정도면 많이 되네. 건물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행정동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입니다. 매매가는 98억 원, 토지평당가는 약 1억 3천입니다. 토지 면적은 74평, 용도지역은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연면적 205평입니다. 건폐율 50%에 용적률 149%입니다. 지하 2층에 지상 4층입니다. 한 층 건축 면적이 37평입니다. 준공연도는 23년 6월달입니다. 보증금 1층까지 임대가 만실일 경우 2억 9천만 원에 월 임대료 2,750만 원, 매가 대비 수익률이 3.47%입니다. 아, 여기서 이 건축주가 도면하면서 이거 하면서 여기서 좀 아리까리 했겠다.
1층에 만약에 들어온다고 그러면 뭐가 들어올까요?
네. 뭐 왁싱샵이나 네일샵 이런 것들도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. 1층에 좀 입점하고 싶어 하는 좀 찾아보면은 있지 않을까.
1층을 창호를 접이식으로 한 게 아니라 픽스 창호로 해놨네요. 그죠?
예, 폴딩은 아니고 그냥 픽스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옥상까지 승강기를 올려놨네요.
실제로는 닫힌 건물인데 그냥 5층은 예,
올려놓은 거야. 이것도 괜찮아. 이것도 잘 해놓은 거네, 이것도. 여기 좌변기가 있는데요?
그냥 화장실이네요.
화장실 있다. 야, 저기 화장실 특이하다, 저기. 봐봤어요? 봐봐요, 한번. 아늑한 것 같은데, 들어가면.
그래도 짜투리 면적을 잘 살렸네요.
네, 잘 살렸네. 1층을 조금만 정리 좀 더 했으면 좋겠다. 그죠? 이렇게 나오는구나. 여기가.
타고 가시죠.
네. 그래서 연습하나 보다. 그치?
미래의 건물주들 아니에요?
그니까요. <laughs> 미래의 건물주님. <laughs> 김 대표 그때 뵙겠습니다. <laughs>
주변은 아직 좀 주택가라 좀 더 주변 환경이 개선이 돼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도로가 이제 4m긴 하지만 코너에 위치해서 주차적인 장점이 있어가지고 법정 주차는 5대인데 좀 꾸역꾸역 되면 예.
주차가 9대죠. 들어서 놓고 하면. <laughs> 네.
인형 뽑기처럼 좀 올려다 놓고 하면 한 9대 정도까지 되는 것 같고요. 임대료도 그렇게 막 비싸게 들어오신 것 같진 않아요. 적정 수준 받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해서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분들한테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 건물은 볼륨은 있어 보여요.
도로폭이 넓지 않은 데 가서 보면 건물이 커 보여. 멀리서 보면 규모가 이렇게 좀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
네네. 타일 한 장이 뭐 이만해 보이니까.
그렇죠. <laughs> 맞아요. 논현동에서 제일 논현동다운 논현동이죠, 여기가. 거기에 이제 1층 뺀 나머지 임차를 구성해 놨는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서로 피드백 받을 수 있는 김 대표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장이사하고 같이 임장해 봤어요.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과 부동산 얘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엠스티비의 김 대표 감사합니다.
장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